2014년이 저물어가던 어느 해 한 아주머니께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아들이 땅을 하나 샀는데 잘 못된 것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샀느냐고 물었더니 법원에서 샀다는 것이었죠. 어디에 있는 땅이냐고 물었더니 백운산 밑이라는 대답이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생각나는 물건이 있어서 말씀을 드렸더니 맞다는 것이었습니다. 광주지법 순천지원 2014 타경의 1130호 1번 물건이었습니다. 이 물건은 유명한 백운산 자락에 있는 흙맹이골 전원마을 개발지로서 당시에 평당 분양가가 60만원 정도였으니까 낙찰자가 7만원 상당의 감정가를 웬 떡이냐 했을 법한 물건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물건은 1차에 4,055만 5,500원에 낙찰이 되었다가 미납을 하였고, 2차에 방문자의 아들이 감정가에 해당하는 3,770만원에 낙찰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낙찰자의 물건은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대지가 아니라 옹벽에 해당하는 법면으로서 내 마음대로 훼손을 할 수도 처분을 할 수도 없는 땅으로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땅이 아니었는데, 낙찰자는 현장 답사에서 주변만 둘러보고 내가 입찰을 하는 토지의 정확한 위치도 모른 채 다른 사람이 빼앗아 갈까봐 쉬쉬하면서 낙찰을 받은 것이었죠. 경매는 공인중개사처럼 설명고지 의무가 없기 때문에 물건에 대한 현황은 현장 답사를 통하여 위치와 용도, 보존 상태, 향후 처분의 가능성 등을 충분히 검토하고 전문가의 자문을 받은 후에 입찰을 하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물리적인 분석뿐만 아니라 법률적인 위험 요소가 내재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이 궁금하시면 광주지법 순천지원 2014 타경의 1130호 1번 물건을 확인하시고 이 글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